자, 88 뒤통구이. 자, 갑시다.
누를 때 어떻게 하냐면 가라 가라. 네, 여기는 서부 노인복지관 우리 장유에 있습니다. 그죠? 네. 오늘 그 첫 번째로 한번 또 가수로 오늘 초청을 받아서 오늘 명예 가수 아니겠습니까?
아, 부끄럽습니다.
네네네. 우리 또 팬들한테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.
자, 오늘 뭐 미천하지만 저는 88, 저기 88마을에서 자, 고깃집을 운영하고 있는 사장님입니다.
네. 네.
자,
오늘 이제 기다리고 있는데 오늘 각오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.
뭐 오늘 많이 부족하겠지만 뭐 이쁜 모습으로 귀엽게 봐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.
자, 그럼 화이팅 한번 하고 갑시다.
열심히 하겠습니다.
하나, 둘, 셋.
화이팅!
긴장 푸십시오. 출신 이경섭 강사를 소개합니다.
박수가 뭔가? 에? 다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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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. 박수 세개 써.
자, 다같이 하나, 둘, 시작. 인생 뭐 있나 있어 즐겁게 사는 거야.
안녕하십니까. 자, 아시는 분들 다 같이 불러주세요.
한 바가지 채우시던 세월을 어찌 사셨소. 저는 못 피해 그 시절 바람결에 시원 잊고 살았던 한마리 우리 고개야 불빛이 깜깜울면 슬픈 고초는 말로만 하지 말고 지금부터 제가 걷게 거야. 하루하루 하루하루 나를 위해 살다 보니 엘비스 홍입니까? 엘비스홍 이유가?
원래 제가 이 구렛나루가 예, 머리카락보다 좀 빨리 자랍니다.
아, 머리카락보다 구렛나루가 조금 더 빨리 자라는군요.
오늘 좀 많이 좀 쳤습니다.
아따, 시험지가 야, 쫙 자랐다.
길목에 서서 천년바위 되리라. 바람에 날려버린 허무한 맹세였나. 첫눈이 내리는 날 안동역 앞에서 만나자고 약속, 기다리는 내 마음만 녹고 녹는다. 밤이 깊은 안동역에서
한 번 더.
기다리는 내 마음만 녹고
우리 내려가서 우리 뻔때라고 보여주세요. 아싸 아싸. 학창 시절에 함께 추었던 잊지 못할 나팔바지에.